자, 본체를 저장하실 때 혹시나 이런 창이 자꾸 나와서 그대로 확인 누르고 하셔도 되지만 이게 귀찮다라고 하면 View에서 우클릭해서 새로 만들기 하나 만들면 저장할 때 그런 창 안 뜹니다. 자, 이번에는 축 한번 그려볼게요. 본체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축을 한번 그려볼 텐데 축의 모양도 여러분이 자를 쭉 다 재서 우선 그릴 거고 베어링의 크기가 여기는 십오가 나와야 되고요. 요거는 아까 찾으면서 십이라고 했고 나머지는 다 자를 재서 그리면 됩니다. 자, 편심축은 칸을 보시면 이래요. 여기서 하나, 편심축일 때는 제가 편심 부분을 빼고 그리라고 했어요. 이만큼이 두 개, 똑같은 축이 이만큼 가고요. 그 다음 세 개. 그래서 세 개의 모양만 사각형을 그리고 회전하면 될 것 같아요. 직사각형으로 원점에 붙여서 하나, 그 다음에 붙여서 둘, 그 다음에 붙여서 셋. 자, 밑에 있는 선을 모두 중심선으로 잡고 여기에 세로 치수부터 넣겠습니다. 나사 부분의 사이즈는 십을 줄 거고요. 중간 부분의 사이즈는 베어링이 들어가는 십오, 끝부분은 벨트 풀리가 들어가는 자를 잰 거 십이, 그리고 요 끝부분의 치수는 자를 재보면 십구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전체 크기를 먼저, 전체 크기는 백사십, 그 다음 여기까지는 요 부분의 크기는 십사가 나왔습니다. 그럼 중간 부분은 이렇게 전체 긴 막대기 모양인데 회전해서 먼저 하나, 둘, 세 개를 만든 다음 회전축으로 돌린 다음 편심 있는 부분만 작업 평면으로 여기 면에서 요 방향으로 당길 거예요. 이 면에서 이 방향으로 당길 거예요. 그러니까 요쪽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만지 자를 재보시면 되겠죠. 저는 지금 삼십 정도가 나와서 여기서 요렇게 마이너스 삼십, 그리고 여기 경계 테두리 잡고 스케치 작성, 형상 투영으로 이 원 뽑아내고 원을 그리는데 요 점에서 조금 차이가 나야 돼요. 원의 지름이 이십이고요. 얘를 세로선을 긋던지 중심과 중심을 나란히 주신 다음에 접선으로 이 원과 이 원을 붙여주세요. 그러면 요 두 개 사이가 이렇게 얼마 떨어져 있는지 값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얘를 돌출하겠습니다. 이 모양을 돌출, 방향 잘 보시고 이십만큼 차집합 아니고 합집합으로 그려주면 이렇게 편심축 모양 만들어졌고요. 자, 평행키 홈이 여기 있습니다. 평행키 홈을 원점에 엑스제트의 원통 여기다 붙이고요. 편심축이 내려갔을 때 윗부분이니까 여기죠.
여기에다가 형상 투영으로 이 선, 이 선 두 개 뽑아내고 슬롯을 하나 그리세요. 중심 대 중심 슬롯. 자, 요 폭은 우리가 값을 찾은 게 사였어요. 사고 얘 위치를 점일치에서 이 점을 요 끝에다 붙이세요. 이번에 여기 끝까지 다 뚫립니다. 요 끝까지 다 뚫리고 평행키가 이만큼 들어와 있는 거고요. 실제 축은 뒤에 해치가 안 보이죠. 이만큼 다 뚫려 있는 거고 한쪽 편만 둥근형이고 이쪽은 각져 있다라는 뜻입니다. 자, 접선으로 여기에 붙어서 끝까지 이렇게 있네요. 이게 우리가 값을 찾은 게 밑으로 이 점 오였어요. 차집합 이 점 오. 이렇게 깎아주면 이런 모양입니다. 이런 모양. Alt V 해주시고 뒤쪽에 나사가 하나 있죠. 구멍 면 잡고 경계 테두리 잡고 나사 아이에스오 metric profile 사이즈 엠 사. 깊이는 다 자를 재시면 됩니다. 자를 재는 크기는 얼마에 얼마다. 팔에 저는 똑같이 십이라고 줄게요. 요렇게. 그 다음 반대편에는 여기가 나사 부분이죠. 나사 부분 thread 이 부분을 주는데 아이에스오 metric profile 엠 십에 일 점 오나 일 정도로 주고요. 전체를 주지 마시고 값을 십이라고 적어줄게요. 그럼 여기 이 정도가 남겠죠. 자, 그리고 저 아까 회전했을 때 여기 홈을 못 만들었네요. 깜빡했어요. 여기 스케치에서 다시 한번 여기 홈을 만들겠습니다. 스케치 공유해도 되고요. 편집해도 됩니다. 요 끝까지의 홈이 이 평행 멈춤링, 축에 대한 멈춤링이었어요. 십사 점 삼, 그 다음에 이 폭이 일 점 일오. 우리가 찾은 값이 있고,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정수로 나와야 되는 치수가 부시와 베어링이 들어가는 이 부분이 정수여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정수로 만들게 되면 여기가 소수점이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여기 이 끝부분에서, 아, 지금 편심축이 안 보이니까 저 여기서부터 요쪽 끝부분까지, 바깥쪽 요 안쪽 말고 편심축이 있는 부분까지 치수를 정수로 해야 요 부분이 정수가 남겠죠. 자, 스케치 공유하셔도 되고요. 아까 했던 회전에서 전 프로파일을 다시 잡아도 돼요. 프로파일을 이거, 이거, 어, 이게 오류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. 확인.
어, 자, 멈춤링 잘 만들어졌네요. 이렇게 수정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스케치 공유를 써서 한 번 더 파줘도 됩니다. 모 따기 하기 전에 오일실. 여러분, 오일실이 있는 부분은 우리가 여기서 규격을 찾았을 때 이 부분을 신경 써주자라고 했었습니다. 축 부분은 오일실이 끼워지는 부분이 이제 고무라는 특성 때문에 부드럽게 해주는 게 원칙이에요. 근데 이 값을 인벤터에서 그냥 이에 삼십 도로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여기 둥글기를 준다라는 건 한 이 정도로 주시고 이가 안 들어가는 자리는 일이나 일 점 오로 줄이셔도 됩니다. 그래서 오일실이 들어가는 부분은 무조건 거리 이의 각도 삼십 도. 이쪽 면이 요 앞 모서리를 기준으로 해야 여기서 이만큼 들어가서 삼십 도가 꺾이게 돼요. 그리고 각져 있는 부분이 생기면 다시 한번 목각기로 요렇게 두 개를 이라고 줄게요. 좀 더 면을 둥글게 만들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요렇게 하면 편심축 완성이 되겠네요.